와! 아이고, 개봉하네요. 오빠 너무나 축하하고요. 이제 다음 차례는 우리야 힘을 냅시다. 김주혁 화이팅!
아, 주혁 오빠 너무 설렐 것 같아요. 이거 보고 오빠 사랑에 빠지면 어떡해요? 몰라. <laughs>
네, 주혁 오빠, 저 지금 오빠 보러 왔습니다. 너무 기대가 크고요. 다들 너무 재밌다고 하니까요. 정말 기쁜 마음으로 감동 가득 받고 갈게요. 감사합니다. 화이팅!
제가
개봉 축하드리고요. 투혼 대박나세요. 화이팅!
주혁이 형, 영화 너무 잘 보겠습니다. 너무 잘 나왔다는 얘기가 들어서 기대하고 보겠습니다. 형, 투혼 너무나 고생 많이 하셨고 최고의 흥행작으로 만들어주세요. 화이팅!
우리 투혼 개봉 축하드리고 우리 김주혁 씨 화이팅! 영화 잘 될 겁니다. 화이팅!
네, 축하드립니다. 개인적으로 야구를 너무 좋아해서 이번 영화 기대가 큽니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김주혁, 김선아, 화이팅!
안녕하세요. 오늘 영화 보러 왔는데 너무 기대되고요. 주혁 선배님 화이팅!
안녕하세요. 네, 주혁 선배님 영화 보러 여기 이렇게 왔는데요. 너무너무 기대되고요. 네, 따뜻한 마음을 안고 가겠습니다. 잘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주혁입니다. 예, 제가 투혼이라는 영화를 찍었는데요. 2011년 최고의 기대작입니다. 네, 10월 6일 날 개봉이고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굉장히 설레고 긴장도 되고 그러는데 여러분들이 좀 많이 와서 보시고 그리고 좋은 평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혼 10월 6일입니다. 꼭 바로 보러 와주세요. 감사합니다.